누가복음 6장에서 8장. 누가복음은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복음으로 불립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가난 가까이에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 누이신 곳이 구유였고 밤중에 밖에서 양을 치며 고단한 삶을 연명해 가던 목자들이 구유에 누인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정결 예물로 비둘기를 드렸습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과 관심은 공생애 첫 설교, 파송설교, 팔복에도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실 뿐 아니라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잠시 배부를 떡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생명의 떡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이를 먹는 자는 새로운 영과 새로운 비전으로 배부를 것입니다. 떡으로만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삶, 하나님 나라의 참 풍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뿐 아니라 여성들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당시 여성은 어린아이, 노예와 더불어 무가치한 존재로 취급되었고 랍비의 가르침을 받는 자리에도 배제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시대와 사회적 통념을 넘어 여인들을 부르셨고 동역하셨습니다. 여인들은 자신의 소유와 물질과 지위를 다해 복음에 헌신했고 수난의 현장을 지키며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